오늘도 시작됐습니다. 카페 라이딩이라고 하는데 왜 하늘공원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바로 초반에 하늘공원 역방향으로 올라갑니다. 거리는 사 점 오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는 칠 퍼센트라고 하네요. 장난 아닙니다. 장난 아니야. 하지만 저희는 무조건 올라갑니다. 오늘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, 정말 기대되는데요. 예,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. 화이팅! 오맨.
아,
어이. 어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하늘공원에 가잖아요.
제목이 뭐였다고요, 형님?
하늘공원에 그냥 놀러 가면.
아, 하늘공원, 하늘공원.
먼저 가는 거 순서부터. 아니, 카페 라이딩 하자 했지 누가 <laughs> uphill 가자 했어요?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어휴.
신상 저지 입고 왔는가 봐.
이쁘다.
근데 거기가 제일 빡세다. 거기 하는 데만 딱 되고 괜찮아.
거기가 거기가 맛있네. 그게 한 백오십 미터?
소영이 니나 안 내릴 것 같은데.
그래, 안 되니까. 응?
니 의외로 독하기 때문에 잘한다 이거지.
내 생각보다 이번에 별 차이가 안 났네.
제발 좀 찍어줄래? 어, 신발. 공원 갔다가 거기서 또 하나 더 넘고, 어, 도자기 공원, 그, 그 오르막 아이가.
어, 맞나?
다 오른쪽, 오른쪽.
어우. 다운 세미칸 조심하세요. 네, 이제 본격적인 오르막 시작입니다. 여기가 사 점 오 킬로미터의 경사도, 평균 경사도 칠 퍼센트. 이제 시작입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
솔밭, 솔, 아, 솥발이구나.
콧발. 얼마다 이거?
어, 어, 솥발.
발. 아, 콧발이가. 발. 콧발?
어,
아, 진짜.
어, 내 혼자 계속 솔밭 하고 있었다.
나도 솔밭인 줄 알았는데.
솥발. 아, 배고파. 하늘공원. 야간 라이딩. 와, 생각만 해도 막, 와, 도파민이 막. 아, 일 차 오르막. 여기가 힘드나? 화재고개가 힘드나?
화재 고개가 더 힘들지. 그러면 내일 요번 주 쌤이 왜?
저는 안 가요.
왜?
아, 아, 됐어. 성우도 안 나오는 게 더 빠르다 해서.
왜 내 핑계 대는데? <laughs> 야, 소영아, 우리 이런 거 아니잖아. 내가 잘못했다. 넌 할 수 있을 거야. 지금 한 십사 퍼센트, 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. 여기보다 안동 거기가 더 힘든 것 같은데.
아, 이제 나 코스 좋다.
왜?
여기서 좌회전하면 빡세잖아요.
지금 경사도 십육 퍼센트, 십팔 퍼센트, 십구 퍼센트. 일 차 휴식 구간입니다. 위로 계속 가면은 이제 묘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직까지 도착하려면은 많이 멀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와, 묘지가 정말 많네요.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. 헐헐. 여기는 또 삼덕 공원묘원.
와, 이도 진짜 묘 많다.
그러니까 와, 헉!
아유, 하늘공원 도착. 예, 일 차적으로 울산 하늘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원래는 울산시에서 이제 주관하는 화장터입니다. 화장터. 예, 일단 추모하겠습니다. 저. 추모합니다. 그럼 이제 다시 대암댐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고고! 이거 기다리고 있었나? 여기가 훨씬 더 기네.
더, 더, 더! 더, 더, 더! 더! 할머니 끝까지! 더, 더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더, 더, 더! 라스트 십 초! 더, 더, 더! 끝까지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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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
예!
십 초! 아, 다 막아놨네. 아, 막아놨다. 아, 막아놨잖아.
오, 요것이 그릭스입니다.
새로운 거네.
그릭 요거트인데.
요것이 그릭이 그립습니다.
그릭스입니다.
습니다. 어디는 어디 갔노? 요렇게 다 내려온 것 같은데. 그럼 그럼
네, 이제 보급 끝내고 다시 출발합니다. 예, 로테 연습을 두 번 정도 돌면서 연습을 한 것 같은데 어, 생각보다 재밌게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소영이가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흐름이 안 끊기고 잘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소영이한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네요. 어유, 수민아 잘 먹었대.
예, 우리 같이 쉴 거니까.
어, 아 맞나. 엠빵이가? 아, 어, 잘 먹었대. 투썸, 오케이. 어, 투썸 갈까? 오, 이렇게 또 카페 라이딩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